어느 날 공주영이 임정훈을 때렸다고 애들에게 소식을 들었다. 공주영이 누군가를 때린 거면 진짜 화난 걸 텐데 뭐 때문일까? 너무 궁금해서 전화를 걸어보아도 공주영은 전화를 받지 않았다. 그런데 다음날 학교를 가니 선생님이 공주영을 교무실로 부른다. 공주영을 걱정하는 왕자림이 자꾸 신경이 쓰인다. 시간이 지나 공주영은 교실로 돌아왔고 경우는 공주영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다. 뭔 일인데 왜 자꾸 말 안 하냐고. 하지만 공주영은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다. 그렇게 답답해하고 있을 때 복도에서 왕자림의 엉덩이를 만지려 하는 임정훈을 보게 되었다. 경우는 속으로 제어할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그래서 들고 있던 음료수를 그대로 임정훈에게 던졌다. 그리고 그냥 가던 길 가라고 말했다. 그러자 갑자기 임정훈은 왕자림에게 말한다. 야, 너 남자 존나 많다. 나도 거기에 껴주면 안 되냐? 왕자림은 그 소리를 듣고 불쾌해하며 그 자리를 떴다. 경우 역시 그 소리가 너무 불쾌했고 왕자림에게 저딴 말을 지껄이는 임정훈을 보며 그동안 참고 참았던 분노가 터져버렸다. 그래서 임정훈을 뒤따라갔다. 그동안 쌓였던 분노를 임정훈에게 다 쏟아냈다. 니까짓 게 감히 왕자림에게 성추행을 해? 그렇게 임정훈을 때리고 또 때리고 계속 때렸다. 경우는 앞뒤 가리지 않았고 그렇게 임정훈을 죽일 듯이 팼다. 친구들이 와서 말린다. 그리고 선생님까지 와버렸다. 순간 경우는 정신을 차렸다. 내가 지금 뭘 한 거지? 그리고 그렇게 고개를 돌리니 왕자림이 보였다. 그 순간 경우는 자신이 진짜 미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고 이 사건으로 인해 엄마까지 학교에 오게 만들어 임정훈의 부모님께 무릎을 꿇게 만들었다. 시간이 지나니 엄마가 교무실에서 나왔다. 엄마를 보니 많이 힘들어 보였다. 경우는 엄마에게 미안하다고 말했다. 엄마가 많이 화가 나 보였다. 경우는 엄마를 힘들게 하지 말자고 다짐했던 게 얼마 전인데 또 이렇게 엄마를 힘들게 만드는 자신이 너무 한심하다고 생각했다. 고작 내 이 감정 하나 때문에 내가 지키고 싶었던 것들, 친구들, 그리고 엄마. 하지만 그것들은 모조리 무너져가고 있었다. 내가 바라던 게 이거였나? 점점 자신이 아빠를 닮아가고 있다는 생각에 경우는 자신이 한심하다고 생각했다. 내가 차라리 사라져버리는 것이 나한테도 주변한테도 더 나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그냥 사라져버리고 싶었다. 그리고 왕자림 곁에서도 사라져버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집으로 와서 그렇게 침대에 누웠다. 그런데 문 밖으로 엄마와 이모의 대화 소리가 들린다. 엄마는 말한다. 경우 지 아빠랑 닮아가는 것 같다고. 경우는 그 소리에 엄마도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싶어 충격을 받았다. 그리고 엄마에게 정말 불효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나 많이 들었다. 집에 있기가 불편했다. 그래서 밖으로 나와 길을 걷는데 걷다 보니 왕자림 집 앞이었다. 그 순간 경우는 또 자기도 모르게 왕자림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잠깐만이라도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럼 괜찮아질 것 같은데. 널 한 번만 보면 이 엿 같은 감정 정말 괜찮아질 것 같은데. 점점 자신이 망가져가는 게 느껴졌다. 그만하자. 제발 그만 좀 하자. 경우는 다짐을 하고 또 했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는 자신의 감정에 너무 괴로웠다. 그렇게 경우는 일이라도 해야겠다 싶어 일자리를 알아보기 위해 피씨방으로 왔는데 이모한테 전화가 왔다. 전화를 받으니 어서 집으로 들어오라는 말, 그리고 엄마를 그만 좀 힘들게 하라는 말을 하신다. 경우는 죄송하다는 말뿐이 할 말이 없었다. 그렇게 피씨방을 빠져나와 집으로 향하는데 공주영한테 계속해서 연락이 온다. 경우는 공주영의 전화를 받기 싫었다. 그래서 일부러 전화를 받지 않고 그대로 집으로 발길을 옮겼다. 다음날 학교에 와서 선생님께 말씀드렸다. 공주영과는 전혀 무관한 일이고 임정훈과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그랬다고. 더 이상 나로 인해 공주영과 엄마에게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았다. 그리고 그렇게 이 주간 학교 출석 금지의 징계를 받게 되었다.
학교를 나와 바로 알바를 하러 갔다. 알바를 하고 쉬는 시간에 경우는 중학교 때 피던 담배에 다시 손을 댔다. 또 다시 엿같은 감정이 치밀어 오르기 시작한다. 한 번도 이런 적 없었는데 진짜 엿같네. 그리고 속으로 혼자서 내적 갈등을 하기 시작한다. 공주영한테 다시는 그러지 말자. 그러면 안 되잖아. 특히 공주영한테 나는. 근데 왜 안 되지? 공주영이 먼저 뒤통수 쳤었는데 난 할 만큼 다 했는데 이미 옛날 일이고 끝난 일이잖아. 왜 미안해해야 해? 아니야. 공주영이 계속 잡아줬고 그래서 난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거잖아. 난 걔한테 잘해야 돼. 걔한테 갚아야 할 것도 많고 미안하다고 빌어야 할 것도 많잖아. 근데 왜 또 걔한테 빚을 지려고 하는 거냐 난. 무슨 빚? 결과적으로 내가 걔네 둘한테 좋은 일 한 거잖아. 나 아니었으면 누가 임정훈을 팼을 건데? 내가 도움이 된 거 아니야? 그렇게 경호는 계속해서 합리화를 했다. 학교를 안 나가는 동안 햄버거 가게에서 알바도 했다. 그런데 애들은 또 어떻게 알고 찾아왔는지 빨리 먹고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리고 공주영과 왕자림도 왔다. 공주영이 갑자기 앞으로 와서 일 끝나고 이야기 좀 하자고 말한다. 경호는 그 순간 뜨끔했다. 할 말? 뭐지? 눈치챘나? 하지만 공주영이 할 말은 자취방을 빼야 하기 때문에 당분간 신세 좀 지자는 말이었다. 그 순간 경호는 생각했다. 아, 들킨 게 아니구나. 다행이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계속해서 자신의 마음이 들킬까 우려가 되었다. 그렇게 이 주가 지났고 경호는 다시 학교를 나왔다. 그런데 학교를 오니 오하랑과 양민지가 싸웠다고 한다. 경호는 그 둘이 싸우던 말던 별 관심이 없었다. 또 다른 하루, 경호는 피어싱을 하려고 피어싱 가게를 왔는데 그곳엔 공주영이 있었다. 네가 왜 여기 있냐라고 하니 왕자림이 피어싱을 한다고 한다. 앞을 보니 왕자림이 보인다. 왕자림이 피어싱을 뭘로 할지 궁금했다. 왕자림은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한다. 그래서 경호는 왕자림에게 어울릴 만한 피어싱을 추천해 주었다. 그런데 왕자림이 자신이 추천해준 피어싱을 구매하려고 한다. 경호는 왠지 기분이 좋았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을 했다. 더 이상 왕자림에게 감정을 가져선 안 되는데, 멈춰야 하는데. 그렇지만 도저히 못 멈추겠다고 경호는 생각했다. 학교에서 수학여행을 가게 되었다. 각 반끼리 서바이벌을 하였다. 그런데 거기서 경우는 공주영과 왕자림이 주었던 팔찌를 잃어버렸다. 어쨌든 그렇게 저녁이 되어 개인 시간에 편의점으로 왔는데 거기에서 또 공주영과 왕자림을 보게 되었다. 왕자림이 자신이 추천해준 피어싱을 끼고 있나 보려고 했는데 문득 보니 귀가 약간 곪아 있었다. 공주영은 그걸 경우 탓으로 돌린다. 경우는 왜 자기 탓인지 이해를 하지 못하겠다. 한편으로는 왕자림의 귀가 곪은 게 걱정이 되었다. 그래서 밖으로 나와 다같이 왕자림의 귀를 자세히 보고 있는데 공주영은 또 경우 때문이라고 한다. 경우는 그 순간 공주영이 말하는 것이 마치 자신 때문에 모두가 상처받는다는 듯이 들렸다. 그래서 경우는 그 자리를 황급히 떴다. 그렇게 혼자 걸으려고 하는데 기무리가 따라왔다. 기무리가 뭐 잃어버렸냐고 묻는다. 엥? 얘가 어떻게 알지? 그래서 팔찌라고 답하니 기무리가 잃어버린 팔찌를 건네주었다. 경우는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왜 자신이 준 팔찌는 끼지 않냐고 묻는 기무리. 경우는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그냥 이걸 꼈다고 둘러댔다. 그렇게 레크레이션 시간이 되었다. 그런데 각 반에서 가장 잘생겼다, 이쁘다 소리 듣는 애들 한 명씩 올라오라고 강사가 말했고 무대 위로 경우와 자림이가 올라가게 되었다. 그리고 그 무대 위에 방예슬도 올라와 있었다. 경우는 그 자리가 너무나 불편했다. 그런데 갑자기 강사가 말하길 빼빼로 게임을 한다고 한다. 경우는 심장이 멎는 것 같아 너무 당황했다. 공주영의 목소리가 들린다. 그런데 뭐지 이 감정은?
경우는 왕자림의 표정이 보고 싶었다. 왕자림은 굉장히 곤란해하고 있었다. 경우는 이건 아니다 싶어 남친 있는 애라고 말했다. 하지만 강사는 무시하고 진행을 하려 한다. 경우는 한편으로 심장이 두근두근 거렸다. 대충 끝에만 물고 끝내자는 왕자림. 경우는 알겠다고 했다. 그리고 그렇게 경우는 안대를 썼다. 그런데 갑자기 경우는 심장이 너무나 두근거렸다. 왜냐하면 앞에 있는 거는 왕자림이니까. 그리고 그렇게 자기도 모르게 긴 빼빼로를 반으로 부셨다. 이게 맞나 싶었다. 그렇게 마음과 몸이 반대로 행동하고 있을 그때 갑자기 가슴에 뭔가가 닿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순간 경우는 왕자림인가 싶어 너무 당황해서 안대를 황급히 벗으니 왕자림이 아닌 다른 남자애였다. 경우는 뭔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데 그걸 들킨 것 마냥 강사가 아쉬워하는 것 같다고 말한다. 경우는 마음이 들킬까 너무나 걱정이 되었다. 그렇게 레크레이션 시간이 끝나고 잘 시간이 다가올 때 경우는 편의점으로 가려고 하는 순간 엘리베이터에서 기무리를 만나게 되었다. 편의점에 간다고 한다. 그래서 그렇게 편의점에 기무리와 함께 가게 된다. 편의점에서 음료수를 고르고 있었다. 그런데 그 순간 문 밖에 왕자림이 있는 걸 보게 되었다. 왕자림은 뭔가 괴로워하고 있는 듯해 보였다. 그래서 경우는 자기도 모르게 왕자림에게로 발길을 돌렸다. 그런데 문 앞에 다가선 그 순간 경우는 이렇게 다가가는 게 맞나 문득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눈앞에 저렇게 혼자 괴로워하고 있는 왕자림을 가만히 둘 수 없어 그렇게 문을 열어 왕자림에게 다가갔다. 뭔 일 있냐고 물어봤다. 그런데 아무것도 아니라며 그렇게 황급히 자리를 피하는 왕자림. 경우는 생각했다. 난 너에 대해 잘 안다. 그래서 우리가 안 될 것도 안다. 그런 사이가 안 될 것도 더더욱 잘 알고 있다. 그렇게 왕자림의 뒷모습을 경우는 묵묵히 지켜보기만 했다. 경우는 궁금했다. 왕자림에게 뭔 일이 있는지. 그래서 공주영에게 카톡으로 물어봤다. 양민지와 오아람이 싸워서 그런 거라고 말하는 공주영. 걔네 둘이 싸운 걸로 왕자림이 힘들어하는 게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다. 경우는 또다시 자기가 나서야겠다고 생각했다. 어쨌든 그렇게 이 학년 수학여행을 마무리하게 되었다. 다음날 학교에 왔다. 양민지와 오아람이 서로 아는 체 하지 않는 게 보인다. 경우는 그 모습이 못마땅했다. 저 둘 때문에 왕자림이 저렇게 힘들어하는 게. 그래서 경우는 양민지에게 어지간하면 화해하라고 주변 생각은 안 하냐고 말했다. 그러자 갑자기 왕자림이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경우는 왕자림이 자신을 부르기에 쳐다봤다. 나오라고 한다. 그래서 경우는 왕자림을 따라 복도로 나갔다. 왜 너가 나서는지 물어보는 왕자림. 내 친구 일이니까 넌 좀 빠지라고 말한다. 경우는 알고 있었다. 하지만 알면서도 왕자림이 힘들어하는 모습이 신경 쓰여 이성적으로 행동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이 너무 찌질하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이런 감정을 아무도 모르길 바랬다. 그렇게 반으로 돌아와 노래를 듣고 있는 와중에 기무리에게 자꾸 카톡이 온다. 할 말 있으니 좀 따 더 일하다가 시간 남으면 얘기 좀 하자고. 경우는 대체 뭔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감이 잡히질 않았다. 그리고 배달하고 가게로 돌아가는 길에 기무리와 공원에서 만났다. 임정훈 일 때부터 뭔가 변한 것 같다고 말하는 기무리. 그때 왜 임정훈에게 그랬냐고 기무리가 묻는다. 경우는 왜 그 얘기를 또 꺼내는지 기분이 짜증났다. 그 순간 갑자기 기무리가 궁금한 게 있다며 물어본다. 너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경우는 심장이 덜컹했다. 그래서 빨리 이 자리를 뜨고 싶었다. 가려고 하던 찰나 나오지 말아야 할 이름이 기무리 입에서 나왔다. 왕자림이야? 경우는 너무 당황했다. 어떻게 그걸 기무리가 알고 있는 거지? 잘 숨겨왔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이게 존나 티가 났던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럼 공주영도 눈치를 챈 건가? 라는 두려움이 생겼다. 그리고 무서워졌다. 임정훈 팬 것 때문에 그러는 건가 싶어 걔가 그냥 짜증나게 해서 팼다고 하니 더 깊게 파고들어오는 기무리. 경우는 마음이 들켰다고 생각하니 이게 화로 치밀어 올랐다. 팩트만 말하는 기무리.
그런데 그 팩트가 경우한테는 분노로 밀려왔다. 그리고 왕자림에게 대하는 것을 보면 남유리가 생각이 난다는 김우리의 말에 경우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처음으로 있는 감정 그대로 말했다. 그래서 내가 뭘 어쩌길 바라는데? 주영이한테 미안하지도 않냐는 김우리. 그래서 경우는 말했다. 그래서 내가 뭘 했어? 내가 뭘 했는데? 그 순간 김우리는 울기 시작한다. 왜 하필 걔냐고 묻는다. 그래서 경우는 난 아무것도 안 했지 않냐고, 난 편한 것처럼 보이냐고 답했다. 그러더니 김우리는 이어서 말한다. 방예슬도 그래서 사귄 거냐고. 하는 말마다 김우리의 말은 사실이었지만 경우는 자신의 마음을 더 이상 김우리에게 말할 이유가 없었다. 그 순간 사장 형한테 전화가 왔고 경우는 그 자리를 황급히 떴다. 가게로 가는 내내 경우는 분노가 제어되질 않았다. 그리고 생각했다. 난 얻은 거라고는 하나도 없는데 그렇게 조심하고 그렇게 억눌렀는데 결국 내 감정이 이렇게 들켜버리는 거구나. 경우는 오토바이를 운전하며 가는 내내 계속해서 김우리가 했던 말과 그리고 이전에 조승민이 했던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다. 이 둘의 말 모두 공주영에 대한 말들. 아직 공주영한테 갚아야 할 것도 많고 나한텐 참 고마운 존재인데 계속해서 김우리의 말이 메아리처럼 울린다. 방예슬과 그래서 사귄 거야? 주영이한텐 미안하지도 않아? 네가 그러면 안 되잖아. 왕자림한테 하는 거 보면 남유리가 생각이 나. 엄마 생각 그렇게 하면서 대체 왜 그랬는데? 남일에 손해보면서 오지랖 부리던 애 아니었잖아 너. 혹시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왕자림? 그런데 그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 차와 부딪힐 것 같다. 순간적으로 핸들을 돌려 큰 사고는 피했지만 경우는 그렇게 넘어져 다리와 팔에 큰 상처를 입게 된다. 다음날 학교에 왔다. 어제 다친 발이 아파서 그렇게 절뚝거리며 복도를 걷고 있는데 앞에 김우리가 보였다. 하지만 경우는 김우리에게 아는 척 할 수 없었다. 왠지 내 마음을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서. 가져선 안 되는 마음인데 그것을 알고 있는 애라서. 그래서 경우는 아는 체 할 수 없었다. 그런데 김우리한테 카톡이 왔다. 하지만 읽을 수도 없을 만큼 김우리를 피하고 싶었다. 그런데 점심시간이 되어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고 있는데 김우리가 반 앞에 와 있었다. 경우는 재빨리 김우리를 외면하고 밥을 먹으러 갔다. 그런데 발이 점점 더 아파지는 것 같이 느껴진다. 학교가 끝나고 알바를 하러 왔다. 그렇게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데 김우리가 찾아왔다. 얘기 좀 하자고 한다. 경우는 어떤 얘기도 하고 싶지 않았고 그 자리를 피하고 싶었다. 잠깐이면 된다고 하기에 할 말이 뭐냐고 물었다. 김우리는 말한다. 아무한테도 말 안 해. 네 말도 맞아. 넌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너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이해해. 네 마음이 어떨지. 그러니까 평소처럼 해. 너랑 나랑 알고 지낸 지 몇 년인데. 경우는 저렇게 말해주는 김우리가 너무 고마웠다. 그런데 갑자기 김우리가 안 왔다. 경우는 그 순간 다친 다리에 통증이 느껴졌다. 그리고 생각했다. 얘가 미쳤나? 경우는 김우리를 때려 했고 그렇게 김우리는 등을 돌리고 갔다. 다시 가게로 들어가려는데 통증이 너무 심해진 것 같이 느껴졌다. 아, 그래도 돈 필요하니까 이래야지 라고 하며 그렇게 경우는 한 번 더 참아보기로 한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몸 상태가 안 좋아지는 걸 느끼고 있었다. 그런데 그때 눈앞에 공주영과 왕자림이 왔다. 그리고 음식 주문을 한다. 그러다가 갑자기 왕자림이 한마디를 했다. 어디 아프냐? 경우는 왕자림이 아픈 걸 알아주니 기분은 좋았지만 내심 이걸 들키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아무렇지 않은 척 했으나 더 이상 고통이 너무 심해서 참을 수가 없어서 그대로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다. 공주영과 왕자림이 달려와 걱정을 해준다. 왕자림이 부축해주려 한다. 그래서 경우는 괜시리 마음이 들킬 것 같아서 왕자림의 손을 일부러 떨쳐냈다. 사장님은 왜 이 지경이 될 때까지 일하고 있었냐며 얼른 병원부터 가라고 한다. 그래서 경우는 병원으로 가게 된다. 병원에 공주영과 왕자림이 같이 왔다. 발뼈에 실금이 갔다고 한다.
돈을 내려고 하는데 지갑을 놓고 왔다. 그래서 공주영이 대신 돈을 내러 데스크를 갔다. 왕자림과 단둘이 남은 경우. 경우는 왕자림에게 물어봤다. 어떻게 알았냐? 나 아픈 거. 경우는 내심 기대했다. 왕자림이 나랑 같은 마음은 아닐까? 피골이 상접해 있는데 그걸 어떻게 모르냐고 한다. 경우는 왕자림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웃겼다. 대체 언제 다친 거냐고 묻는 왕자림. 경우는 또 한 번 자신의 마음을 숨기려고 알 바 없다고 말했다. 그런데 말을 내뱉고 보니 이상하리만큼 왕자림에게 거칠게 말했다라는 걸 느꼈다. 혹시 이상하게 보진 않겠지? 라는 생각에 왕자림에게 시선을 돌리니 다행히도 왕자림은 별 이상함을 안 느낀 듯하다. 경우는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그렇게 다리에 깁스를 하고 공주영의 부축을 받은 채로 집으로 향했다. 집으로 와서 침대에 누웠다. 방 안이 조용해지니 계속해서 잡다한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기무리가 했던 말들, 그리고 왕자림, 공주영에 대한 죄책감, 이것들이 쉴 새 없이 반복하며 경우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했다. 그렇게 경우는 생각에 빠지며 잠에 들었다. 그리고 다음날이 되었다. 잠을 자는데 핸드폰이 계속해서 울렸다. 왜 학교를 안 나오냐고 하는 친구들. 경우는 학교에 나가기 싫었는데 문 밖으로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이대로 별탈 없이 지내는 게 제일 편하다고 하는 엄마의 목소리를 들으니 이렇게 집에만 있으면 또 엄마한테 불효한다는 생각이 들어 그렇게 다시 학교에 가기로 결심을 한다. 그렇게 학교를 가기 위해 경우는 혼자 목발을 짚으며 가고 있었다. 그런데 뒤에 자꾸 왕자림과 공주영이 따라온다. 경우는 생각했다. 아, 이래서 학교 나오기 싫었던 건데 제발 따라오지 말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혼자 가려고 해도 공주영과 왕자림은 그럴수록 더 가까이 다가왔다. 그런데 갑자기 경우는 머리가 어지러웠고 그렇게 그 자리에서 쓰러졌다. 정신을 차리라고 애를 쓰는데 눈앞에 왕자림이 보였다. 경우는 그 순간 느꼈다. 아무리 부정하려 해도 부정하다 못해 별짓을 다 해봐도 정신을 차려보면 결국 내 맘대로 다 해버리는 나는 변하지 못할 것 같다고. 공주영에 대한 미안한 마음도 변하지 못할 것 같다고. 그렇게 경우는 정신을 잃었다. 인정하기 싫었지만 인정하고 나서부터 거슬리기 시작했고 그런 생각들이 공주영에게 죄책감이 들게 했다. 어차피 안 되는 사이였는데, 이미 애초부터 시작부터 안 되는 사이였는데 왜 나는 내 감정 하나 절제를 하지 못하는 걸까? 경우는 점점 둘 사이에 자신이 있는 그림이 역같이 느껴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생각한다. 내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참으라고? 이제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아니, 난 그럴 자신이 없다. 이제는 이전처럼 자연스러웠던 인사조차 들킬까봐 조심스럽게 하는데 어떻게 했던 건지도 까먹었는데 언제부터였지? 내가 왕자림을 좋아하게 된 건. 경우는 자신도 모르겠다고 그렇게 생각했다. 나도 모르겠다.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날씨 탓인지 아니면 향기 탓인지 목소리가 좋아서였던 건지 경우는 자신의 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생각한다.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까 안아보고 싶다고. 하지만 안아버리면 모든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갈 게 뻔하지. 그리고 공주영 또한 날 원망스럽게 보겠지. 내가 만약 공주영보다 먼저 왕자림을 알았다면 상황이 바뀌어 있진 않았을까? 그렇게 경우는 잠에서 깼다. 여기가 어딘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을 그때 목소리가 들려온다. 왕자림이다. 경우는 꿈인지 아닌지 헷갈리기 시작했다. 뭐지? 꿈인가? 내가 왜 병원에 있는 거지? 왕자림이 물 좀 줄까? 라고 말한다. 그 순간 경우는 자기도 모르게 왕자림의 팔을 잡았다. 그리고 끌어안으려고 했다. 그런데 막상 잡아보니 느낌이 꿈이 아니었다. 그래서 경우는 잡고 있던 팔을 그대로 놓았다. 이제 그만 일어나라고 학교 가자고 하는 왕자림. 학교 가는 길에 기절했다고 한다. 그리고 공주영이 업고 왔다고 한다. 공주영은 어디 갔냐고 물어보니 바로 옆에 있었다. 경우는 진심으로 너무 깜짝 놀랐다. 경우는 자신 때문에 이 둘이 학교를 가지 않고 계속해서 옆에서 지켜준 것이 너무 미안했다. 그래서 눈물이 자기도 모르게 흘러나왔다. 경우는 너무 쪽팔린다는 생각이 들어 이 둘에게 먼저 학교를 가라고 말했다.
경우는 조금 쉬다가 다시 학교로 왔다. 그리고 하교 후 친구들과 함께 피씨방을 왔다. 공주영은 자림이와의 특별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 이벤트를 할 건데 좀 도와달라고 말한다. 경우는 자기가 도와주겠다고 했다. 그런데 공주영이 넌 환자니까 안 된다고 석호나 안경민에게 부탁을 한다. 경우는 자신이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게임을 하다가 애들과 같이 담배를 피러 나왔다. 힘들게 끄는 건데 대체 왜 또 피냐고 하는 안경민과 석호. 경우는 그 말을 무시했다. 그런데 석호가 갑자기 공주영 챙기는 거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냐? 잘못한 건 잘못한 건데 라고 말한다. 경우는 순간 생각했다. 얘도 내 마음을 눈치채버린 건 아닐까? 그래서 석호에게 물었다. 대체 내가 공주영한테 뭘 잘못한 건데? 중학교 때 일을 말하는 석호. 경우는 들키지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다음날 경우는 애들과 같이 공주영의 이벤트를 도와주기 위해 피씨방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그렇게 공주영의 지시에 따라 움직였다. 저 멀리서 공주영과 왕자림을 지켜보는데 이전에는 공주영의 일방적인 짝사랑 같은 연애라고 판단해왔지만 이제는 왕자림도 공주영을 많이 좋아하는 듯해 보였다. 경우는 자신의 감정이 들킬까 마스크로 얼굴을 가렸고 저 둘의 행복함을 더 이상 편하게 볼 수 없다는 생각에 그 자리를 떠야겠다는 생각에 들고 있던 케이크와 선물들을 그대로 왕자림에게 전달을 했다. 그리고 일하러 가게로 걸음을 돌렸다. 가게에 도착했다. 사장형은 다리 아프면 쉬라고 하는데 경우는 차라리 일이라도 해서 이 복잡한 생각을 잊고 싶었다. 그래서 그렇게 아픈 몸을 이끌고 정신없이 일을 하러 간다. 그런데 배달시킨 곳으로 치킨을 가져가니 그곳에는 하필 봐서는 안 되는 존재가 있었다. 바로 조승민이었다.